YTN은 왜 팔렸을까요? 공공 언론사가 왜 유진이라는 사기업에 팔렸을까? 유진으로 팔리기까지 여러 작자들이 나서서 침을 흘렸죠. 그 가운데 하나가 통일교 쪽입니다. 한겨레 단독보도, 경향신문 단독보도 보십시오. 윤영호라는 통일교의 고위 인사가 건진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통일교는 보수적인 종교단체이고 김 여사를 위해 보수적인 언론사가 필요하다. 그리고 조금 전에 그 고가의 금품을 김건희에게 전달했다고 시인했다는 속보가 뜬 건진법사 전성배, 이자가 윤영호에게 답합니다. YTN을 인수할 수 있도록 조치하려고 한다. 이철규 의원도 등장합니다. 그리고 여러 실행 단계를 거쳐서 결국 유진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YTN 멀쩡하던 YTN을 팔아넘겼을까? 김건희의 복수심 때문이라는 의문이 그동안 계속 제기돼 왔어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YTN 사영화 팔아넘긴 것의 본질은 사적인 복수심이 맞다. 그리고 출발은 김건희에 대한 YTN의 2021년 12월 보도였다. 그 보도는 김건희의 허위 이력에 관한 보도로 당시 상당한 파장을 일으켰고, 결국 그 보도 직후에 김건희가 대국민 사과, 눈물을 짜내려고 했으나 결국 눈물 한 방울 떨구지 못한 그 사기극에 해당하는 대국민 사과쇼를 벌였던 그 일로까지 이어집니다. 그 이후에 김건희는 복수심을 불태웠고 결국 YTN을 팔아 넘기게 공기관을 압박하고 여당 의원을 동원하고 자본을 줄세워서 결국 팔아 넘겼다. 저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이러한 제 판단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녹취 음성을 입수했습니다. YTN이 2021년 12월에 김건희의 허위 이력에 관한 단독 보도를 할 때 그때 취재하면서 김건희의 인터뷰, 녹취 음성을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그중에 일부가 보도가 됐고 대국민 사과 쇼로까지 이어졌고 그때도 차마 보도하지 못했던 녹취를 어렵게 저희 의원실에서 입수했습니다. 2021년 12월 26일 김건희의 대국민 사과에서 국민이 다 들으셨던 그 처연한 음성, 마치 참회하는 듯한 그 음성, 연출된 표정, 그것과 비교해서 저희 의원실에서 입수한 음성을 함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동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볼륨 확인하고 틀어주십시오. 네, 틀어주세요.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윤석열의 아내 김건희입니다. 남편이 저 때문에 지금 너무 어려운 입장이 되어 정말 괴롭습니다.
같고 아니, 그 대변인실 통해서 그럼 받을까요?
말꼬리 자꾸 늘어지지 마시고요. 내가 이래서 기자들을 못 믿는 거야. 이 기자는 완전히 저한테 그냥 악의적으로만 쓰려고 노력하시는 분이네.
이제 시청자들한테 시청자분들한테 아니
아, 솔직히 이걸 쓸 일이에요? 정말 치사하게? 아, 나한테 지금 협박하는 거야 지금?
네, 기자의 취재를 협박으로 인식하는 자가 불과 며칠 뒤에 정말 괴롭습니다. 마치 반성하는 듯이 얘기했습니다. 다음 녹취 보시겠습니다.
국민을 향한 남편의 뜻에 제가 얼룩이 될까 늘 조마조마합니다.
내가 저기 공무원하고 공무원입니까? 내가 공인입니까? 근데 내가 그렇게까지 검증 받아야 돼요? 진짜 너무 억울해요.
네, 이어서 들어보시겠습니다.
일과 학업을 함께하는 과정에서 제 잘못이 있었습니다. 잘 보이려 경력을 부풀리고 잘못 적은 것도 있었습니다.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돌이켜보니 너무나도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아니 그럼 잘못 기자 안 할 것 같아. 기자님은 다 파볼까 한번 나도 한번 그러면은 잘못 기자한 거 없나? 뭐 조금 이력서를 돋보이기 위해서 하고 낸 거고 이걸 무슨 뭐 범죄나 무슨 뭐 도덕 뭐 굉장히 부도덕한 그걸로 몰면 안 되죠.
취재하는 기자를 향해서 너도 한번 파볼까? 협박이죠. 최고 권력을 쥘 그런 유력한 지위에 있었던 자의 아내인데. 다음 거 보시면 더 놀라실 겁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연락을 드린 거죠.
와, 그럼 저도 진짜 나도 복수를 해서 안 되겠네.
네.
저때 이미 복수를 다짐을 했고 권력을 쥐고 실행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